오늘의 건물 높이는 10층입니다. 지금 2포인트를 보고 계십니다. 1포인트 묶인 위치입니다. 이 가운데에서 제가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작업할 층수는 8층입니다. 무빙이 자유롭지 않아서 그렇게 했습니다. 보조 로프는 이렇게 주 로프 하나를 가지고 그냥 올라왔습니다. 길이가 충분하기 때문에 주 로프로 보조 로프의 역할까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했습니다. 지금 초록색으로 보이는 이 턱 부분이 아스팔트 싱글입니다. 그래서 까칠까칠해서 여기에 스쳐서 절단될 것이 두려워서 이렇게 차에 남아있는, 또 제가 쓰고 다니는 헌모자 이런 것들을 꺾인 부분마다 이렇게 보강하였습니다. 그리고 상부에는 대리석 두급석입니다. 박스 조각으로 조치를 했고요. 젠다이는 걸어둔 상태입니다. 유리라서 유리 압착기 하나를 준비했고, 또 고정할 수 있는 두꺼운 철선 두 가닥입니다. 로프는 지금 지상에 닿을 듯 말 듯 한 뼘 차이 정도로 안정적으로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. 브레이크 두 바퀴 돌렸습니다. 두 바퀴 돌려놓은 상태에서 타는 거죠. 20층 정도 되면 한 바퀴 정도 걸쳐도 된다고 합니다만은 저는 두 바퀴를 걸었습니다. 그리고 우측 끝부분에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미 세 군데의 로프를 체결해 두었습니다. 여기는 고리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자, 여러분 또 안전 작업 하십시오.